코로나로 위축된 수행 문화를 회복하고 불자들이 새로운 마음으로 수행 정진할 수 있도록 돕는 앱이 출시됐습니다. 조계종 포교원이 마음거울 108 모바일 앱을 통합하고 개선했습니다. 불교 관련 법령 재개정 기획보도 두 번째 순서 매장문화재 관련입니다. 진관사에서 발굴된 성보가 되돌아오는데 6년이 걸린 가운데 지난달 개정안이 발의돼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동사섭회주 용타 스님이 마음 공부와 생각을 화두로 두 권의 책을 발간했습니다. 스님은 행복과 해탈이 일체의 관계에서 빚어지는 현상이라며 고요함 속 사색과 지성의 힘을 강조합니다. 코로나19 여파로 지난해 활동에 어려움을 겪었던 한마음과학원이 공생실천 심화 과정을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동시에 진행했습니다. 또 전용 교재를 개발해 수업에 처음 적용했습니다. 코로나19 시대를 맞아 전국 사찰에도 변화의 물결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유튜브 법회를 비롯해 온라인의 바다에 적응하려는 몸부림을 시작한 진주 약사정사의 노력을 소개합니다. 태고종 중앙승가강원 대교과 졸업식과 사교과 수료식이 열렸습니다. 대교과 졸업생에게는 4급에 해당하는 중덕법계가 수여됐으며 내년부터는 4급 법계고시 응시 자격만 부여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26일 화요일 BTN 뉴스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코로나19로 위축된 수행 문화를 회복하고 불자들이 새로운 마음으로 수행 정진할 수 있도록 돕는 어플리케이션이 출시됐습니다. 조계종 포교원이 마음거울 108 모바일 앱을 통합하고 개선해 선보였습니다. 자세한 소식 이석호 기자입니다.
불자들의 일상 속 108배 절수행은 물론 명상을 돕는 마음거울 108 모바일 앱, 조계종 포교원이 마음거울 108 통합 모바일 앱을 새롭게 출시했습니다. 기존의 마음거울 108 모바일 앱 5가지를 통합 개선한 것입니다. 코로나19로 위축된 수행 문화를 회복하고 불자들이 새로운 마음으로 수행 정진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입니다.
마음거울 108 어플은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가정이나 사무실에서나 어디서나 다운을 받아서 마음을 고요히 하고 성찰할 수 있게 도와주는 어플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코로나19 상황에서도 더욱더 적극적으로 활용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음거울 108 모바일 앱은 어린이부터 청소년, 청년, 중년, 노인까지 생애 주기와 함께하는 신행 프로그램 앱입니다. 각 연령층의 눈높이에 맞게 스스로의 수행을 점검할 수 있고 불자는 물론 일반인들도 종교적 거부감 없이 일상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포교원이 지난 2012년 처음 시작해 7년 만에 총 5부작의 마음거울 108 앱 개발을 마쳤고 올해는 통합 개선에 보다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포교원은 통합 앱과 함께 어린이 마음거울 108 컬러링 엽서북도 내놨습니다. 어린이 마음거울 108 콘텐츠의 일러스트와 발언 문구 중 30가지를 선별해 제작한 것입니다. 어린이 불자뿐 아니라 남녀노소 누구나 자기만의 색으로 그림을 색칠하며 마음의 여유를 되찾을 수 있고 완성된 그림은 엽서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마음거울 108 어플은 2012년부터 개발되어 왔고요. 그때부터 홍익대학교 원희룬 교수님께서 같이 참여하셔서 재능을 기부해 주셨습니다. 네, 저희 어린이 마음거울 108 어플에 들어가 있는 일러스트를 활용해서 컬러링 엽서북을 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색칠을 하면서 마음의 안정을 찾아가는.
마음거울 108 통합 모바일 앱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와 애플 앱 스토어에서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으며 기존 앱은 단계적으로 서비스가 종료됩니다. 포교원은 어린이 마음거울 108 컬러링 엽서북을 전법 중심 도량과 어린이 청소년 포교단체에 소량 배포할 계획입니다. BTN 뉴스 이석호입니다.
불교 관련 법령 재개정 기획보도 두 번째 순서 매장 문화재 관련입니다. 2009년 진관사에서 발굴된 300여 점의 성보가 6년 만에 되돌아왔는데요. 제자리를 찾는데 불필요한 시간과 행정력을 낭비했다는 비판이 잇따랐습니다. 지난달 개정안이 발의돼 해묵은 과제들이 해결될 수 있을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은하 기자입니다.
2009년 문화재청이 1년여 동안 불상과 기와 등 280여 매장 문화재를 발굴하고 일방적으로 국가에 귀속시켜 조계종과 진관사가 6년여 노력 끝에 되찾는 일이 있었습니다. 진관사가 황실 지원을 받은 사찰로 출토 유물이 왕실 재산이라며 국가 소유를 주장했지만 앞서 소유권을 인정받은 회암사 판례와도 상충되는 등 법률 전문가 없는 문화재청 문화재 판정위원회의 일방적인 태도가 문제로 지적됐습니다. 지난달 14일 국민의힘 이용 의원을 비롯해 주호영 의원 등 11명의 국회의원이 매장문화재 보호 및 조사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대부분 전통 사찰에서 소유되고 있는데 그 소유권 판정 절차를 거치도록 해가지고 행정력이 지금 낭비되고 있는 이게 실정이
현행법은 소유권이 판명되지 않은 매장문화재의 경우 소유권 판정 절차를 거쳐 반환하거나 국가에 귀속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회암사나 진관사를 비롯해 전통사찰의 탑과 부도, 전각 등에서 발견된 문화재는 소유권 판정 절차를 거쳐 대부분 사찰 소유를 인정받고 있는데도 예외 조항이 없어 불필요한 행정력을 낭비하고 있었던 겁니다.
매장문화재 같은 경우는 소유자를 분명하게 밝힐 수 없는 부분에 있어서는 이 소유권을 전체적으로 이 사찰에 주게끔 이런 법안을 개정한 겁니다. 불필요하게 이제 사찰에서는 행정력을 발휘하지 않고도 사찰에서 보존을 할 수 있는 그런 실효성이 있는 겁니다.
먼저 매장문화재 정의에서 전통사찰 보존지에 있는 탑과 부도, 전각에서 발굴된 문화재를 제외해 논쟁의 여지를 처음부터 줄였습니다. 다음으로 소유권 판정에서 정당한 소유자가 없는 경우 전통사찰 보존지에서 발견된 매장문화재는 해당 사찰의 소유로 하는 단서 조항을 신설했습니다. 불필요한 논쟁에서 벗어날 수 있어 개정안 통과에 기대가 높은 반면 개정안이 통과돼도 이후 발견된 문화재부터 적용되는 면에서는 아쉬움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분황사탑 사리구를 비롯해 해인사 길상탑 사리구처럼 한 세기가 지난 지금까지도 제자리를 찾지 못한 문화재들이 여전히 많기 때문입니다.
이런 걸 이제 만시지탄이라고도 하는데요. 진작 개정이 됐었어야 되고 도굴이 됐다 해가지고 주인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국가 소유로 한다는 것은 납득할 수 없는 부분이 많죠. 소장처가 옮겨지는 게 불가능하다면 영구임대라든가 이런 방법으로 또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랜 세월 흙더미 속에 묻혀있다 발견된 성보라도 사찰 창건과 함께해온 가치와 의미를 제자리에서 이어갈 수 있도록 하루빨리 매장문화재 보호법 개정안이 제정되길 기대해봅니다. BTN 뉴스 이은하입니다.
행복마을 동사섭 회주 용타 스님이 마음 공부와 생각을 화두로 두 권의 책을 발간했습니다. 스님은 행복과 해탈이 일체의 관계에서 빚어지는 현상이라며 고요함 속 사색과 지성의 힘을 강조합니다. 이동근 기자가 소개합니다.
해탈은 마음 안에서 경험되는 무엇일 뿐이며 수행은 생각과 느낌 공부가 전부이다. 인생과 가치관, 깨달음 등 6가지 문도 6장을 통해 일평생 수행지도에 헌신한 행복마을 동사섭 회주 용타스님. 용타스님이 팔순을 맞아 마음 공부와 생각을 화두로 그간의 핵심 가르침을 두 권의 소책자에 담아냈습니다. 책은 동사섭 수련의 주제인 좋은 느낌을 필두로 명상의 정의와 당위성은 물론 일체의 걸림 없는 자유의식인 돈망으로 이어지며 즉행과 즉탈을 이야기합니다. 또 쉬운 언어 속 108편의 짤막한 글을 바탕으로 정견에 관한 스님의 생각과 인간의 감정, 지성 등을 색다른 시선으로 접할 수 있습니다. 두 권의 책은 사회적 거리두기의 일환으로 비대면 온라인 출판 기념회를 통해 첫 선을 보이며 의미를 더했습니다.
평생 읽고 사색하고 하고 살아왔는데 최종적인 사색물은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도대체 어떻게 생겼냐에 대한 사색물이다.
용타 스님은 마음공부 책을 통해 느낌은 목적이고 생각은 수단이라며 고요함 속 불교의 정사유를 강조합니다. 바람직한 생각체계는 정견이고 팔정도의 명상과 연결돼 단순한 심신의 가라앉힘을 넘어 지성이 깃든 무아의 체득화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더불어 행복과 해탈은 스스로 존재하는 것이 아닌 관계 속에서 빚어지는 현상인 만큼 이루지 못한 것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욕구의 최소화를 주문합니다.
행복 해탈하려면은 조건축인, 원인축인 생각을 행복하도록 생각하면 되고 해탈하도록 생각해버리면 된다고요.
생각이 길이다는 최근 10년간 용타 스님이 전한 가르침을 요약한 것으로 행복과 해탈에 대한 기본 지침을 일러줍니다. 인생이란 묻고 답하는 것과 감동학습 등 스님의 핵심 화두와 촌철살인의 문장이 주를 이루며 올바른 삶의 구체적인 예시와 해법이 담겨 있는 겁니다.
지정의를 강의로 전달하려고 하면은 상당히 복잡한 감을 느껴요. 이것을 두 쪽으로 정리를 해버렸어요. 의지축은 지성축으로 들어간다. 결국은 생각축이다. 그래서 생각과 느낌, 느낌과 생각, 이것이 마음 두 쪽이다.
인생의 목적은 행복이고 이는 좋은 느낌에서 출발한다는 용타 스님. 마음과 생각의 절묘한 조화를 이룬 두 책은 현대인의 수행이론과 실습에 명료한 안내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BTN 뉴스 이동훈입니다.
코로나19 여파로 지난해 활동에 어려움을 겪었던 한마음과학원이 공생실천 심화 과정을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동시에 진행했습니다. 또 전용 교재를 개발해 수업에 처음 적용했습니다. 정준호 기자입니다.
지난해 코로나19 때문에 활동에 어려움을 겪었던 한마음과학원. 수강생들과 함께하는 일련의 활동과 대화들이 중요한 수업이기에 온라인 전환을 고민하다 연기를 했던 겁니다. 올해는 만반의 준비를 했습니다. 전원이 한 곳에 모여 수업을 할 수 없기 때문에 A팀, B팀으로 나눠 매주 번갈아가며 현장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오프라인과 온라인으로 동시에 해야 하는 수업 환경에 강사들과 스님들뿐 아니라 수강생들 역시 낯설기는 마찬가지. 하지만 수업을 진행하는 사람과 받는 사람 모두 발전하는 시간이 됐습니다.
우리 마음도 진화가 되듯이 우리가 공부해가는 이런 방법도 그 상황에 따라서 같이 진화돼가고 있구나라고 느끼면서 상당히 의미 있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디에 있든 간에 서로 같이 연결되어 있음을 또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온라인 참가자들 역시 적극적인 참여로 수업에 열기를 더했습니다. 내 마음을 들여다보는 법, 공생의 삶 등의 주제에 대한 토론을 하고 지난 한 주 동안 자신을 돌아보며 스님의 법문을 떠올렸습니다.
저는 뭔가 제 스스로의 감정적인 부분들을 항상 잘 좀 정리를 하고 처리를 하고 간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습관적으로 계속 짜증이 올라오고 그런 제 업식들이 올라올 때마다 스스로를 많이 답답해하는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번 사경에서 보면 스님께서 그거에 속지 말라라고 하시는 말씀이 있었고 항상 맡겨놓아라. 그리고.
올해는 전용 교재도 개발해 수업에 처음 적용했습니다. 근본 불성을 믿고 현실에서 마주하는 문제들을 관하면서 스스로 배움을 터득해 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한마음과학원 공생실천 심화 과정에 나침반이 생긴 겁니다.
내가 이 세상에 왔으니까 상대가 보이는 거죠. 이 세상에 왔으면 상대가 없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속 틈만 나면 시간만 나면 정말 내 자성 그 근본에 몰입해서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다.
다음 달 20일까지 이어지는 이번 공생실천 심화 과정을 통해 주인공을 믿고 삶에서 마주하는 어려움을 정진의 기회로 돌리는 수강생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BTN 뉴스 정준호입니다.
코로나19 시대를 맞아 사찰에도 변화의 물결이 일고 있습니다. 온라인의 바다에 적응하기 위한 진주 약사정사의 노력을 부산지사 조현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상남도 진주 시내의 작은 포교당. 이곳에서 10년 넘게 법화경에 의지하며 수행과 전법에 매진해온 진여 스님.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건 이곳 역시 예외는 아닙니다. 중생들 삶 속에서 함께하기를 발원하며 밤낮 없이 기도하고 공부해온 지난 세월은 오롯이 불보살의 가피 덕분이라는 스님.
예, 그동안 참 잘해왔습니다. 신심 있고 선한 신도들과 함께 도량을 키워왔습니다. 부족한데도 묵묵히 따라준 신도들이 늘 불보살이라 생각하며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하지만 코로나19 확산에 따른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로 절을 찾지 않는 신도들과 소통하지 못하는 어려움은 갈수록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진여 스님도 올해 초부터 그동안 엄두도 내지 못했던 SNS를 이용한 유튜브 법회로 눈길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온라인 계정을 만들고 다른 절들처럼 먼저 예불과 축원을 촬영해 올렸습니다. 아직은 미숙하고 실수가 반복됩니다. 어렵게 찍은 법화경 독송 영상은 이유도 모르게 사라졌지만 포기하지 않고 다시 올리기도 했습니다.
60이 넘어 늦게 대학을 다니면서 공부한다고 안간힘을 쓰고 살았습니다.
지난해 온라인 학교 수업을 하면서 이런 시국이 단기간에 끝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결국 절에서도 신도들과 소통하기 위해서는 이 방법 외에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늦은 나이 유튜브는 스님에게 몇 배의 용기가 필요한 도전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지방 군소도시 신생사찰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온라인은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선택이라고 말합니다.
이제 사찰은 온라인을 통한 비대면 시대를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피할 수 없는 시대적 흐름인 만큼 사찰의 수준과 역량에 맞게 신도들과 머리를 맞대고 그 절에 맞는 온라인 법회와 의식, 신행활동에도 변화하려는 준비를 갖춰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첫걸음을 내딛는 진주 약사정사 유튜브 채널은 아직 미약한 수준이지만 앞으로 온라인의 바다에서 더 많은 신도들과 만날 준비에 설레고 있습니다.
해인삼매, 바다는 모든 것을 품죠. 부끄럽지만 저를 인터넷이라는 바다에 던졌습니다. 비록 미약하지만 이렇게라도 신도들을 만나고 절이 살아있음을 보여주는 게 수행자의 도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시작했습니다.
BTN 뉴스 조현재입니다.
태고종 중앙승가 강원 대교과 졸업식과 사교과 수료식이 열렸습니다. 대교과 졸업생에겐 4급에 해당하는 중덕법계가 수여됐습니다. 관련 종법 개정에 따라 내년부터 대교과 졸업생에겐 4급 법계고시 자격만 부여됩니다. 하경목 기자입니다.
태고종 중앙승가강원이 25일 전통문화전승관 대회의실에서 11기 대교과 졸업식과 12기 사교과 수료식을 봉행했습니다. 이날 졸업식은 코로나19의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 방역 조치에 따라 최소한의 인원만 참석한 가운데 방역 수칙을 준수해 진행됐습니다. 총무원장 호명 스님은 코로나19의 대유행 속에서도 강원을 마치고 졸업장과 수료증을 받는 의미는 그 어느 때보다 값지다며 축하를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시련과 고난 속에서 피어난 신심이 불제자로 살아가는 데 자양분이 될 것이라며 앞으로 닥칠 역경을 극복하는 밑거름이 되길 기원했습니다.
숱한 역경을 헤치며 어떤 고난 속에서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 오늘 유정의 미를 걷기까지 여러분들이 겪은 경험과 불굴의 정신은 앞으로도 여러분의 앞에 불어닥칠지도 모를 수많은 역경과 고통을 끝까지 극복해낼 수 있는 밑바탕이 될 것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이날 중앙승가강원 대교과를 졸업한 19명에게는 중덕법계가 품수됐습니다. 중앙승가강원 동문회장 인성스님은 코로나 시국 속에서도 무사히 과정을 마친 졸업생들에게 축하와 격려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대교과, 사교과 스님들께 총동문회 대표를 해서 진심으로 졸업을 축하합니다. 아울러서 사교과 오늘 졸업하시는 학인 스님들께서는 대교까지 꼭 보시기를.
태고종은 관련 종법이 개정돼 올해까지 졸업과 동시에 4급 중덕법계를 품수했지만 내년부턴 4급 법계고시에 응시할 자격만 주어진다고 밝혔습니다. BTN 뉴스 하경목입니다.
지장 기도도량 철원 심원사가 지난 24일 합동천도제 회향법회를 봉행하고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는 이웃들을 위한 자비나눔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심원사 4부대중은 천도제 기간 동안 코로나19의 조속한 극복을 발원하며 자비나눔 물품 마련을 위해 정성을 모았습니다. 회향법회 후 4부대중은 쌀 200포대와 연탄 만장 등 모두 1,500만 원 상당의 물품을 철원 지역 불우이웃에게 전달했습니다. 심원사 주지 정현 스님은 모두가 힘든 상황 속에서도 어려운 이들과 함께하고자 하는 불자님들의 공덕이 모든 사람들에게 회향하길 발원한다고 말했습니다. 비대면 시대를 맞아 불교계 전반에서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각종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해 신행 문화를 진작시키고 온라인 법회를 통해 공간과 시간적 제약을 뛰어넘고 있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준비하는 불교계의 노력이 가시적인 성과를 거두길 기대합니다. 화요일 7시 BTN 뉴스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